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에 감사드리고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큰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욥기서 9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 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욥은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 한탄하고 있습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인생에 복이라는 것이 생길 사이도 없이 시간이 너무나 빨리 고통 가운데 지나간다. 그런 두려움을 토로하고 있죠. 빠른 배처럼 먹이를 향해 하강하는 독수리처럼 시간이 너무나 빠르구나. 하나님의 축복을 단 하루라도 회복하고 싶은 욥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27절부터의 그 욥의 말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욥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나 왜곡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때만이 아니죠. 지금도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정죄하시는 하나님으로 보고 있습니다. 욥 자신은 무죄하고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욥 자신을 계속해서 정죄하시고 죄가 있다고 판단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믿음이 욥 가운데 드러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불평을 잊고 애써 행복해 보려고 얼굴빛도 고치고 억지로라도 즐거운 모양으로 살려고 할지라도 그것이 헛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하나님께서 자기가 아무리 그렇게 행복한 척 하려고 하더라도 그러한 자기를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정죄하실 것이라는 두려움이 욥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 자신이 눈 녹은 물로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에 상관없이 욥을 더러운 개천에 빠지게 해서 욥의 옷마저도 욥을 싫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빛을 고쳐 먹고 살려고 하는 것이 헛될 뿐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은 여전히 자기의 의를 신뢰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죄 있다라고 정죄하시면서 이 재앙을 주고 계시다라는 생각인데 그 뿌리는 나의 의는 내놓을 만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4절, 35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 재앙의 막대기를 하나님이 치워주시기만 한다면 자기가 나아가서 자기가 얼마나 의롭고 자기가 얼마나 떳떳한지 그냥 두려움 없이 자기가 다 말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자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의미심장한 구절은 32절, 34절입니다. 욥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욥 자신의 무죄함을 알아보지 않으시고 계속 하늘에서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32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신즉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이렇게 또 한탄하고 있습니다. 판결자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중보자라는 뜻입니다. 욥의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 인간으로 오실 중보자의 출현을 숨겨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욥은 십자가 전의 사람이고 자기 의를 신뢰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욥을 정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상 이상한 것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속량을 받지 않은 인간의 처음 자리는 마땅히 정죄받아야 할 자리이고 어떠한 재앙이 내려올지라도 하나님께 반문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의 처음 자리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세상의 가장 깨끗한 물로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욥이 눈 녹은 물에 자기를 씻어보겠다라고 하죠. 이런 것처럼 사람이 아무리 세상에 가장 깨끗한 물로 자신을 씻고 한다 할지라도 인간의 처음 자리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정죄하시는 것은 맞습니다. 하나님의 정죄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간이 받을 정죄를 대신 받으실 중보자가 저와 여러분에게 없다면 인간은 욥보다 더한 재앙이 와도 하등 반문할 자격이 없는 자들인 것이죠. 그러나 중보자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제 중보자가 오셨습니다. 필연적인 정죄의 판단이 내려질 때 그분이 나서실 것입니다. 그분이 나서셔서 그를 믿는 자들의 무죄를 변호하고 주장하실 중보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가 씻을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의로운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공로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막대기는 이제 성도에게 물러갔습니다. 시편 23편 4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기에 나오는 막대기는 성도들에게 이제는 심판의 막대기가 아니라 성도들을 인도하시는 막대기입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잡았던 그 막대기는 심판의 막대기였지만 이 시편 23편에 나오는 이 막대기는 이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막대기입니다. 늑대와 승냥이들로부터 양들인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선하신 막대기입니다. 심판의 막대기는 거두어지고 떠나갔습니다. 성도들을 향해서는. 욥은 마지막 절에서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이렇게 자부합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막대기를 잠시 거두어 주시면 자기가 얼마나 무죄한지를, 죄가 없는지를 증명해 보겠다라는 것이 욥의 의도이죠. 이 표현의 의도, 두려움 없이 말해 보겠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같은 욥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완성된 공로를 성도들이 믿는다면 성도들은 욥과 다른 이유를 의지하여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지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 정죄를 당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죄한 자이며 의로운 자라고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욥과 같은 문장이지만 욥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한 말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이고, 성도는 같은 문장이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한 말이기 때문에 진리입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성도는 모든 죄가 사해졌음을 두려움 없이 담대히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할 수 있다는 것을 넘어서서 성도는 죄사함 받은 것과 의롭게 된 것을 말해야 합니다. 선포해야 합니다. 사단과 원수는 여러분의 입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진리를 고백하면 에고 에이미라고 말씀하신 주님 앞에 군사들이 고꾸라진 것처럼 여러분이 진리를 고백하면 원수들이 고꾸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중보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여러분을 속량하신 중보자가 되심으로 인해 여러분은 정죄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기업의 약속까지 받게 된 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은사와 풍성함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정죄가 닥칠 때 중보자를 기억하십시오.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여러분의 모든 죄가 사해졌고 의롭게 되었음을 고백하십시오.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중에 욥이 다시 중보자에 대해 눈을 더욱 뜨게 됩니다. 그리고 욥은 두 배의 축복을 받게 되죠. 바로 그 이유입니다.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영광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정죄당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속량하시고 이제는 두려움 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무죄한 자가 되었음을, 의로운 자가 되었음을 고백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 입술로 흘러나오게 하시고 중보자 그리스도를 의지해 기업의 약속을 누리는 성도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